내가 자본주의는 안 위험하나? 자본주의는 마약이 막 퍼져가고 있어. 마약하면 제일 유명했던 데가 중국이야. 아편 전쟁. 마약 때문에 영국은 마약 팔아먹으려고 그러고 중국은 못, 못 먹겠다고 그러고 싸우다가 마약 아편 전쟁에서 영국이 이겼어. 그래 안 그래? 그 중국이 마약 양귀비 중국에서 마약을 재배하고 막 난리 <laughs> 나버린 거야. 그죠? 그러니까 영국은 중국을 마약으로 이겨버린 거야. 마약을 먹여가지고 마약 전쟁에서 이겨버렸어. 이런 나라들이 세계를 제국화했어. 영국이. 미국도 제국화. 그러니까 영국이 가는 데는 전부 마약이 유행하는 거야. 마약으로 가지고 그 국민들을 마약으로 일단 형편없이 만들어버려요. 음. 마약만 가지고 있는 옆에는 기독교를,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한쪽에는 마약, 한쪽에는 무기, 한쪽에는 종교. <laughs> 이걸 가지고 전 세계를 재편해. 그게 자본주의야. 이제 이해가죠? 아마 이런 거 깊이 이야기하면 복잡해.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는 이, 이 사회주의보다 좀 낫다는 자본주의, 이 캐피탈리즘이 그런 나라야. 알겠죠? 그리고 그 나라들은 뭐예요? 민주주의라는 거야. 국민 이름을 팔아먹어. 맞아, 맞아. 아주 겸허하게 국민 이름을 파는데 국민 걸 다 뺏어버려. 국민 이름을 팔아가고 누구가 나라 주인이야. 그러니까 세금 내. 다 뺏어. 다 그다가 솔빵 그다가 버려. 그다 가서 뭐 주냐? 알맹이는 저거 다 먹고 껍데기만 놀아줘. 음, 알겠죠? 이 민주주의는 데모, 데모, 민중. 아, 이 민중들의 크라시. 음, 크라시는 비명이 아니야. 크락션은 K, K. 크락션은 K로 나가. 아, 크락션이 아니고 나는 내가 이제 민중의 소리다. 이래서 크락션 이야기를 했는데 이 단어는 이 그리스의 신의 이름이야. 어, 그러니까 이 권력의 신이야. 권력의 신에서 나온 크라, 이 크라시라는 건 권력의 신을 말해. 통치를 하는 신, 권력의 신. 그러니까 그리스의 권력의 신을 그 당시 크랙, 크랙턴 뭐 이런 이름이 있어요. 그 이름에서 따온 거야. 이게 영어로 바뀐 거지. 그러니까 군중이 권력을 잡는다 이 뜻이야. 군중 플러스 권력이라는 뜻이야. 권력자가 바로 군중이다. 데모는 민중이거든. 군중. 그럼 민중이 권력을 갖는다. 어, 이게 그리스의 신의 이름이야. 이게.
예, 그 그리스 말을 영어로 바꿔놓은 거야. 그러면 저것이 이 권력의 신을 말해. 음. 그러면 그러니까 군중의 함성이지. 군중이 그냥 크락션을 누르는 것과 같다 이 말이지. 실제는 이 단어가 크락시는 권력이야. 크라시는. 그러니까 군중의 권력. 그러니까 국민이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해놓고 실제는 거기서 대리권을 받은 자들이 대리점이 다 해먹어버려. 대리점이. 대리점 마진이 높으면 소비자 부담이 높아가 안 높아? 높아가 버리는 거야. 저 본사에서 대리점을 따놓고 대리점에서 지가 가격을 마음대로 붙여버리면 그, 그 뭐야, 대리 말이 대리점이지. 어? 어, 국민들한테 피해가 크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이 대리점을 가진 자들이 국민의, 그래서 이걸 대의민주주의라고 그래. 대의. 대신, 국민 대신 맡아가지고 신탁한다 이 소리. 신탁. 권력을 얻어가지고 우리가 다시 다스리는 거. 이게 대의민주주의거든. 국민들이 오천만 명이 움직일 수 없으니까 몇 명 뽑아가 그 사람들이 대신 권력을 행사한다. 이 대의민주주의란 말이야. 그 우리를 대신해서 국회의원이 투표하는 거예요. 어, 그 법도 만들고 대신해서. 근데 이 대의민주주의에 대신하는 자들이 월급도 받고 후원금도 받고 그 나라가 망하는 거야. 그 제도를 처음에 만든 자는 사형감이야. 왜 그러냐? 후원금을 일 년에 몇 억씩 받으려니까 기업가를 만나게 돼. 그러면 국회의원이 소신 발언을 못해. Yes, 매, yes, okay, yes, okay, yes, okay. 그래야 뭐 후원금이 들어올 거 아니야. 어? 일억을 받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주면 되죠? 아니, 직원들 이름으로 한 사람당 뭐 기존 한도 오백만 원씩 노누세요. 한 몇, 한 스무 명. 뭐 이러면 돈이 엄청 들어오는 거잖아. 어? 얼마든지 전달할 수가 있다. 후원금 제도가 있는 한 믿을 수 없어. 각각 개인으로 논아버리면, 직원들이 논아버리면 얼마든지 어떻게 위장돼서 후원금이 오고 갈 수가 있다. 썸씽이 있을 수 있잖아. 이런 제도를 국회의원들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우리나라 민주주의 썩어버린 거예요. 어, 대통령 후원금 안 받아요. 왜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국회의원만 후원금을 받냐 이 말이야. 이게 잘못된 거란 말이야. 월급만 받았다면 또 내가 할 말이 없어. 그래 안 그래요? 국회의원들이 부자가 되면 국민은 걸뱅이 돼. 국회의원들이 밥을 못 먹으면 국민은 부자가 돼요. 무슨 이해가죠? 이 government 정치인들이나 이 행정 보는 공무원들이 잘 살면은 국가는 거지야. 거지예요. 나라의 지도자들이 또 가난하면은 국민은 잘 살아요. 아, 그래 안 그래? 어, 근데 지도자가 다 해먹어버리면 뭐, 뭐 있나? 어, 나는 정부를 비난한 적은 없지만 정치 제도는 바꿔야 돼. 어.
나는 특정 개인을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이 정치 제도를 수정해야 됩니다. 예, 국회의원들이 후원금을 받는다는 이거는 천추에 존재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알겠죠?